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이어서 우리가 고전시가 볼 건데요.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고전시가 6, 7 볼 건데 이제 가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번에 가사를 이제 뽑은 기준이 뭘까 나름대로 좀 고민하긴 해봤는데 우리가 막 흔하게 아는 작품들보다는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제 많이 살펴봐야지 알 수 있는 작품들이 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첫 번째로 내가 얘기할 것은 우활가라고 하는 작품인데 정운이라고 하는 사람은 탄군가를 쓴 작가로 제일 유명하죠. 실제로 수능에서도 한번 탄군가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뭐 여러 번이긴 하지만요. 최근에도 나왔었죠, 탄군가가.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정운을 먼저 좀 소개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이제 우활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우활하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도 뜻이 나와 있는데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우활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한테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요. 뭐 여기도 우활가라고 돼 있지만 자신의 신세를 약간 한탄하는 어조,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이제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데 이게 약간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이제 자신의 어떤 타고남, 무슨 얘기냐면 나름대로 이제 있을 거 아니야. 나의 어떤 타고난 인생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시대와 나이가 좀 맞지 않다라는 거죠. 그치? 그래서 자신의 어떤 타고난, 즉 내가 어떤 시대적인 면들, 요런 것들을 내가 조금 잘못 타서 이제 내가 성공을 못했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에서 자연에 은거하는 삶에 대해서 여러분께 제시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읽어내시면 되는데 철저하게 요거 위주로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을 조금 신경 써가지고 읽어주시면 나이스하게 읽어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죠. 이거 보니까 구역별로 되게 잘 나눠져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째서 생긴 이 몸이 이토록 우활, 세상 물정을 잘 모를까라고 얘기를 하면서 역시나 한탄의 정서를 통해서 여러분께 소개가 되고 있죠. 그치? 그래서 이미 자신의 어떤 타고남에 대해서 한탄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라 그래? 우활도 우활할시야 그토록 우활하구나 라고 얘기를 하면서 A, A, B, A 구조까지 써가지고서 자신의 우활함을 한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 이봐, 벗님 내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종의 말을 건네는 방식을 활용을 해서 내용을 전개하고 있죠? 그럼 벗님네들한테 뭐라고 하는지는 들어가야 되겠지. 자, 읽어볼게요. 이봐 벗님네들아, 우활한 말 들어보소라고 얘기하면서 거기에서 한번 끊어주세요. 그래서 우리 십자화자가 자신의 우활함을 한탄하면서 벗님네들한테 말을 건네면서 내 이야기 한번 들어보지 않을래? 라는 식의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들어갑시다. 이내 젊었을 때 우활함이 끝이 없어라고 되어 있어. 즉 이 우활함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있었대요. 이 몸이 생겨남이 금수와 다름으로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는 밑줄 한번 그을까? 이 몸 생겨남이 금수, 짐승과는 다르다라고 되어 있죠. 그치? 그래서 나는 짐승은 아니다. 짐승과는 다른데 이 우활함이 젊었을 때부터 있었다. 그리고 이어서 애친경영. 이거는 이제 어버이를 사랑하고 뭐 형을 공경한다라고 되어 있어서 별표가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하면 보시면 되겠죠. 애친경영, 충군제장. 충군제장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제 임금에 대한 충성심, 어른에 대한 공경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애친경영, 충군제장, 내 분소로 여겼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두 가지는 모두 뭐야? 유교적 이상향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원래 따르고자 했던 거는 이 유교적 이상향을 내가 먼저 실천하려고 했었다. 그러면서 아이고 문제가 생겼죠. 하나도 못 이루고 세월이 늦어졌다라고 얘기하면서 나 원래 유교적 이상향 지향했었는데 현실적으로 이룰 수가 없었다. 나이만 먹었다. 평생 우활함은 나를 따라 길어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래서 이건 여러분들 알겠지만 이거는 우활이라고 하는 어떤 관념적인 개념을 구체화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죠. 그치? 그래서 우활이라고 하는 게 나를 따라 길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요. 안 좋은 거죠. 이어서요. 아침이 부족한들 점심을 근심하며 한 칸 초가집이 비새는 줄 알았던가라고 얘기하면서 현재 자신의 가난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래서 탐구가가 나왔나 봐요. 그리고 이어서 현순백결, 오른쪽에 나와 있죠. 옷이 헤어진 걸 얘기하는 거예요. 현순백결이 부끄러움 어이 알며 어리석고 미친 말이 미움받을 줄 알았던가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한번 밑줄 그을까? 어리석고 미친 말이 미움받을 줄 알았던가라고 얘기하면서 다른 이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살았다는 거죠.
됐나요? 아, 여기 잘 읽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 우활도 우활할시야 그토록 우활할시야라고 얘기하면서 A, A, B, A 구조가 또 반복돼서 또 한탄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여기가 이제 좀 집중력을 발휘해야 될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봄산의 꽃을 보고 돌아올 줄 어이 알았겠으며 여름 정자에 잠을 들어 꿈 깰 줄을 어떻게 알겠으며 가을 하늘에 달 맞아 밤드는 줄을 어찌 알며 겨울눈에 시흥겨워 추움을 어찌 알겠는가라고 되어 있어요. 거기 한번 4개 묶어보시죠. 자, 이건 알겠지만 우리 봄부터 겨울까지 우리 시적 화자가 자연을 누렸음을 알 수가 있죠. 이거 자연을 즐겼다는 얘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계절 막 신나게 놀았던 것 같아요. 봄도 즐기고 여름도 즐기고 막 이러면서 자연을 신나게 즐겼다는 것이죠. 그러고서 뭐라 그래? 사시가경에 어찌할 줄을 모르도다라고 얘기하면서 나 봄, 여름, 가을, 겨울 너무 즐겁게 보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뭐였어요? 근데 우활도 우활할시자 그토록 우활할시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너무 자연을 즐기다 보니까 뭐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 물정을 몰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내가 너무 자연을 즐기다 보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랐던 거예요. 알겠어요? 이거는 자연을 되게 잘 즐겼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들어갈게. 말로의 버린 몸이라고 되어 있어요. 말로의 버린 몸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건 일종의 늙음이라고 보면 되겠죠. 말로의 버린 몸이 무슨 일을 염려할 것인가? 세속의 시비듣도 보도 못하거든 이 몸의 처지에 백년을 근심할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역시나 세상 물정을 몰랐다라고 하는 것을 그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잖아요. 세속의 시비도 듣도 보도 못했다잖아요. 됐어요? 들어가. 우활할시야 우활할시야 그토록 우활할시야. 아침에 누웠고 낮에도 그러하니 여기 밑줄 하늘이 준 우화를 내 설마 어이하리 이러면서 이건 일종의 운명론적 태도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나의 이러한 것들은 다 하늘이 해줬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들어가. 그래도 애달프다 고쳐 앉아 생각하니 이 몸이 늙게 태어나 애달픈 일 많기도 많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건 알겠지만 자신의 어떤 타고남에 대해서 한탄하고 있는 것이죠.
1년 다시 죽어 옛사람이 되고 싶네라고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빨리 태어났으면 좋았겠다. 그럼 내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시대보다 좀 나았을 텐데 라는 인식이죠. 요순의 1월을 잠시나마 쬐 것을, 1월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은혜란 뜻이겠죠? 그치? 그래서 은혜를 잠시나마 쬐 것을 여기 밑줄 순박한 풍속이 경박하게 되었구나라고 얘기하면서 이건 일종의 현실 비판적인 태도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내가 시대를 잘못하고 나서 부정적으로 되었는데 내가 만약에 좀 더 빨리 태어났으면 되게 좋은 것만을 보고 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번잡한 정예를 누구에게 말하려고 하는가. 태산에 올라가서 온 세상이나 다 바라보고 싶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좋아요. 오른쪽입니다. 성안에 살던 세상 두루 살펴 학업 닦던 자취를 보고 싶네. 소망이죠. 주공 밑에 있어요. 충신입니다. 충신은 어디 가고 꿈에도 뵈지 않는가. 매우 심한 나의 삶을 슬퍼한들 어이하겠는가라고 얘기하면서 결과적으로 자신의 시대가 잘못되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만리에 눈 뜨고 태고의 뜻을 두니 우활한 마음이 가고 아니 오는구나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약간 좋은 것들을 보고 살았으면 이런 우활함이 없었을 텐데. 세상에 혼자 깨어 누구에게 말을 할까? 여기 집중. 축타의 말솜씨를 이제 배워 무엇할 것이며 송조의 미모를 얼근낯에 잘할 수 있겠는가라고 얘기하면서 이건 일종의 고사가 인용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고, 이건 결과적으로 자신의 부족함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내가 아무리 이런 좋은 것들을 배우고 외향적으로 내가 가졌다고 하더라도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인식이죠. 산에 나는 풀과 열매 어디서 얻어먹을 것이며 미움받고 사랑받지 못함이 다 우활의 탓이로다라고 얘기하면서 끊어줘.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우활에 대해서 한탄하고 있는 내용. 거의 끝났어요. 이리 생각해보고 저리 생각해보고 다시 생각해보니 평생의 모든 일이 우활 아닌 일이 없도다. 그치? 진짜 한탄 가득이죠. 이 우활 거느리고 백년을 어이할 것인가. 아이야 잔 가득 부어라라고 되어 있어. 자, 여기에서 잔은 술잔을 얘기할 건데 이거를 풍류의 상징으로 해석할 수는 없어요. 이건 일종의 일시적인 고통 해소를 위한 것이겠죠.
그지? 그러니까 술이라도 먹어서 이 고통을 잠시나마 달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술이라고 하는 존재, 잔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해서 풍류라고 얘기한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갈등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해소된다 뭐 이런 것들 아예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일시적인 갈등 해소, 고통 해소 정도로만 처리합시다. 부어라, 취하여 내 우화를 잠시나마 잊어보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내용이 전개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것을 우활이라고 하는 말로 썼었고, 나 자연에서 열심히 잘 놀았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세상 물정을 모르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나의 어떤 시대적인 타고남이 잘못되었다. 내가 좀 더 빨리 태어났으면 뭔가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내가 겪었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 술로나마 잠시나마 이런 것도 한번 잊어보고 싶어 라고 얘기하고 싶은 그러한 내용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 읽어보시되 좀 풀어볼 만한 것은 선생님이 느꼈을 때는 1번과 3번 정도 풀어보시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못 써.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문제가 뭐 고급지지도 않아서 1, 3번 정도 풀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고요. 자, 64페이지에 보시면 채득기의 봉산곡이라고 하는 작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얘는 다른 말로 천대별곡이라고도 보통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 시적 화자가 시대가 이거예요. 병자호란입니다. 자, 병자호란이라고 하는 이 시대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결과적으로서는 일단 신하의 다짐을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원래 이제 우리가 병자호란 때 지고 나서 우리 세자랑 이런 사람들이 다 이제 청나라로 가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처음에 얘 보고 가라고 했는데 같이 따라가라고 했는데 얘가 거절한 것으로 선생님이 알고 있거든요. 자기 안 간다고 했다가 이제 유배를 가게 된 상황인데 이제 왕이 야 부탁인데 제발 우리 아들들 좀 챙겨줘. 너 가 제발. 해서 얘가 이제 가기로 결심을 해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어떤 신하로서의 다짐을 보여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있었던 곳이 이제 봉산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거는 일단 자연에 대한 아쉬움. 정확히 얘기하게 되면 자연을 즐기지 못하는 아쉬움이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한테 제시를 할 겁니다. 어떻게 보면 관동별곡이나 이런 데서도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유형적인 어떤 패턴이죠. 갈등이잖아요. 내적 갈등. 어떤 거야? 봉산탈출이란다. 미안해. 자, 관동별곡 보게 되면 일단 우리 정철이 임금의 왕정은 수행은 해야 돼. 근데 문제가 뭐야? 자연을 즐겨야 되는데 자연이 너무 예뻐. 그 사이에서 내적 갈등을 펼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겠죠. 신하로서의 어떤 다짐이 있을 건데, 아, 뭔가 내가 즐겼던 자연을 떠나야 되니까 아쉬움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내용을 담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 테니까 좀 필요한 것들 따라와 보세요. 자, 가겠습니다. 가노라 옥주봉아 있거라 경청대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것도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일종의 돈호법, 그 다음에 의인법, 일종의 도치법을 사용을 해서 그 두 대상은 일종의 이별의 대상이라고 우리가 뭐 상정할 수도 있겠죠. 됐어요? 자, 이어서요. 요양. 요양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제 청나라를 얘기하는 것이죠. 청나라 만리길이 멀어야 얼마나 멀며 그곳에서의 1년이 오래라고 하랴마는 상봉산 별천지를 처음에 들어올 때 노련의 분노, 오른쪽에 나와 있죠. 청나라를 섬기는 것에 대한 분노입니다. 청나라를 섬기는 것에 대한 분노 탓에 속세를 아주 끊고라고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사람 원래 처음에 따라가는 거 반대했다, 유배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유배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상봉산의 별천지는 당연히 여기 봉산에 해당이 되겠죠. 그치? 내가 여기 처음에 들어올 때 청나라에 대한 분노 때문에 속세를 아주 끊어버렸다라는 거죠. 그치? 그리고 뭐라 그래? 발얼는 구리솥 하나 전나기에 싣고서 추풍 가을바람 부는 돌길에 와룡강 찾아와서 천주봉 석굴 아래 초각 몇 칸 지어두고 고슬단 행화방에 정자털을 손에 닦아 낮에야 일어나고 새달이 돌아올 때 지도리라고 얘기하면 돌쩌귀를 얘기하는 거죠. 돌쩌귀 없는 거저문과 물 없는 가시사리, 여기 밑줄 적막한 산골에 손수 일군 마을이 더욱 좋다라고 얘기하면서 끊어줘. 이건 일종의 어떤 거예요? 안분지족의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내가 이곳에 들어온 원인은 확실하게 설명을 하죠. 어떤 거 거기에 있는 말 그대로 땡겨와서 얘기해. 노련의 분노라고 하는 원인 때문에.
이것 때문에 나는 이 봉산이라고 하는 데에 들어와서 내가 모든 것들을 다 만들고 세팅해가지고 좋은 마을로 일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고요. 이어서 생애는 내 분수라 담박한들 어쩌겠는가. 밝은 세상 한귀퉁이에 버린 백성 대하이시여라고 되어 있어. 여기서 말하는 버린 백성이라는 뜻은 화자의 은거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화자의 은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되어서 소나무와 국화를 쓰다듬고 잔나비, 원숭이와 학을 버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연친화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이어서요. 어와 이강산이 경치도 좋고 좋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것도 마찬가지 만족감, 일종의 예찬적 태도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만족스럽죠. 나름대로 내가 청나라에 대한 분노 때문에 손절하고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 되게 좋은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내가 다시 떠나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높다란 금빛 절벽 허공에 솟아올라 구암 바위를 앞에 두고 경호 위에 선 모양은 삼신산 제일봉이 여섯 자라 머리에 버린 듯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66페이지에 보시면 그거에 대한 내용 나와 있어요. 거기에 있는 것처럼 6마리 큰 자라의 머리인데 그냥 자연 풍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어서요. 붉은 노을 흰 구름에 곳곳이 그늘이요 유리 같은 온갖 경치 빈 땅에 깔려 있으니 용문을 옆에 두고 펼쳐진 모래밭은 여덟 폭 돌병풍을 옥난간에 두른 듯 맑은 모래 흰돌이 굽이굽이 경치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주변 풍경에 대한 예찬이죠. 참 해석하기도 난감하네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읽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크나큰 부담감은 없어요. 그래서 높다란 금빛 절벽 시각적이죠. 그래서 여섯 자라 머리가 걸려 있는 듯 붉은 노을 흰 구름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시각적인 이미지, 색채 대비죠. 그치? 시각적 이미지가 상당히 센 내용이죠. 그 다음에 뭐 맑은 모래 흰 돌, 시각적인 이미지죠. 그치? 이런 것들 얘기하면서 우와, 경치로다. 그 중에 좋은 것이 무엇이 더 나은가? 구암이 물을 굽혀 천백척 솟아올라 구름 위로 우뚝 솟아 하늘을 괴었으니 과장법이죠. 어와 경청대야 영탄법이죠.
경청태야, 너의 이름이 과연 헛된 곳은 아니로다라고 얘기하면서 예찬적 태도로 다시 한번 쓰이게 강조. 그죠? 그래서 현재 정리하면 간단합니다. 우리 시적 화자가 여기를 떠나야 되는데 지금까지 자기가 이제 이곳에 어떻게 들어왔는가에 대한 것을 제시를 하면서 여기서 나름대로 되게 자연 풍경 열심히 즐겼다라고 강조하고 싶은 거겠죠. 자, 이어서 들어갑시다. 12영욕, 세모 쳐야 되죠. 세속적 가치를 얘기하는 것이죠. 세속적인 가치 다 버리고 갈매기와 늘자던이라고 되어 있어. 물아일체 얘기하는 거죠. 그치? 내가 원래는 12영욕 같은 것들 바라지 않았고 나는 그냥 갈매기랑 놀겠다. 나 물아일체 하겠다. 이어서 무슨 재주가 있다고 나라에서 아시고 쓸데없는 이야몸을 찾으시니 망극하구나라고 얘기하면서 이건 일종의 자신에 대한 겸손함을 얘기하고 싶은 거겠죠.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야? 나 자연에서 신나게 놀고 있었는데 임금이 다시 날 불렀어. 뭐 이런 얘기잖아요. 이어서요. 65쪽이야. 상주 12월에 심양 청나라로 가라 부르시니 어느 누구 일이야 잠시인들 머물겠는가라고 얘기하면서 서리법을 통해 임금의 뜻을 따르겠다라고 강조하고 싶은 거죠. 임금의 은혜 감격하여 행장을 바삐 챙기니 산년 입은 옷가지로 이불과 요 겸하였네. 남쪽의 더운 땅, 이건 알겠지만 시적화자의 위치죠. 남쪽의 더운 땅도 춥기가 이렇거든 한겨울 깊은 때에 우리 임 계신데, 여기서 말하는 우리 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세자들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임 계신데야 다시 보고 우리 임을 생각하니 이국 다른 나라의 겨울달을 뒷땅이라 바라보며 타국 풍상을 어떻게 그리 겪으시는가라고 얘기하면서 이건 일종의 세자들에 대한 걱정이죠. 높은 언덕에 뻗은치기 3년이 되었구나. 굴욕이 이러한데 꿀을 무릎을 언제 필 것인가. 조선에 사람이 없어 오랑캐가 신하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 오랑캐 신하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야? 인조가 항복한 걸 얘기하는 거겠죠? 되었으니 300년 이하 문물 어디로 갔단 말인가라고 얘기하면서 이거는 일종의 나라를 빼앗긴 것에 대한 안타까움의 정서죠.
됐어요? 조금 더. 오늘날 포로들이 다 옛날에 관주빈이라. 이건 뒤에 나와 있으니까 그냥 읽어보시면 됩니다. 태평 시절 막히고 찬란한 문물 사라지니 여기 밑줄 동해물 어찌 퍼 올려 이 굴욕을 씻을 것인가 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바로 시적 화자의 소망이죠. 즉 청나라를 몰아내고 싶은 우리 시적 화자의 소망이 내포된 부분이다. 오나라 궁궐의 섬을 쌓고 월나라 산에 쓸개 매다니. 이거 와신상담 얘기하는 거죠. 그치? 준비 잘해서 다시 물리쳐야 되니까 우리가 쓴맛을 기억했다가 다시 준비해서 해보자라는 거죠. 임금이 굴욕당하면 신하는 죽어야 고금의 도리인데 하물며 우리 집이 대대로 은혜를 입었으니 아무리 힘들다고 해서 대의를 잊겠는가라고 얘기하면서 나 임금의 뜻 따를 거야. 어리석은 계략으로 거센 물결 막으려니 재주 없는 약한 몸이 기운 집을 어찌할 것인가라고 얘기하면서 이거는 우리 시적 화자가 자신의 능력이 부족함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일종의 뭐 겸손이라고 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방 안에서 눈물 내면 아녀자의 태도로다. 이 원수를 못 갚으면 무슨 얼굴 다시 들까? 악비의 손을 침을 뱉고 조적의 노예 맹세하니라고 얘기하면서 이건 일종의 고사 인용을 통해서 현재 상황에 대한 극복 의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내 몸의 생사야 깃털처럼 여기고 동서남북 만리밖에 왕명을 쫓아 다니리라. 끊어. 여기까지 읽으시면 되겠죠? 그치? 그래서 나 이제 임금의 뜻 받아들이고 나 즉 세자들 도와주러 가겠다. 마지막입니다. 있거라 가노라 가노라 있거라. 일종의 반복법이자 연쇄법이라고 보면 되겠죠? 무정한 갈매기들은 맹세기약 비웃지만은 성은이 망극하니 여기 밑줄 갚고 다시 돌아오리라라고 얘기하면서 다시 자연으로 돌아오고자 하는 의지죠. 그래서 나의 미션이 완료가 되면 나 다시 자연으로 돌아올게 라고 얘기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요 정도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별로 내용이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는 1번과 2번 정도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은 그냥 읽어보시게 되면 답이 너무 뻔해서 얘기할 거 없을 것 같고요. 1번과 2번이 그나마 조금 고민해 볼 수 있을 만한 건덕지들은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에 또 이어서 여러분께 내용 계속 소개할 거고요. 선생님이 틈이 나는 대로 계속해서 촬영을 해서 적어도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내용들을 한 번쯤은 좀 체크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물론 우리 정규 수업 때나 이럴 때 좀 더 다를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일단은 여기에서 하는 것들은 조금 더 우리 친구들이 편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니까 좀 가볍게 한다, 이 정도만 생각해 주세요. 알겠죠? 자, 역시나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또 수업 때 뵐 수 있으면 또 수업 때 뵙고, 영상을 통해서 뵙는 친구들도 영상을 통해서 뵙겠습니다. 자, 듣느라 고생했어요.